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한솔입니다. 마크를 찍었었죠. 오늘은 4를 찍겠습니다. 네, 게임 스카이점프를 해보죠. 스카이점프 하겠습니다. 왜? 지는 바보 같아요. 네, 이거 랩이 너무 심해요. 랩이 심해요. <laughs> 닥치거라! 네, 여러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원래 좀 그래서. 네, 하늘까지 왔고요. 네, 버그판이에요. 순정 추출판. 왜? 네, 전 안경을 썼어요. 네, 벽은 다 꾸몄고요. 랜덤. 잘 가요. 로로로로로.